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많이 생기는 게 여기에 대장에 가보니까 여러분 용종이라고 들어보셨을 거예요. 용종. 그러면 어떡하냐. 용종이 생기면은 검진할 때 내가 자는 동안에 염증을 없애버려요. 그냥 없애버려요. 수면 내시경 하면서. 여러분 이 용종은 백 퍼센트 장에 문제가 생긴 것으로 생긴 거잖아요. 그죠? 게실이라고 했어요. 게실. 사마귀처럼 툭툭툭툭 튀어나와. 혹시 이 강의를 듣는 중에 여러분 검사할 때 게실이 있다, 용종이 있다. 그 다음에 이런 분 중에 또 장에서 예를 들자면은 염증이 있다. 이걸 우리가 궤양성 대장염이라고 그러죠. 대장 안에 염증이 생겨가지고 벌겨가지고 설사를 막 계속하고 물똥만 싼다. 그 다음에 베체트병이라 해가지고 이건 뭐냐면은 장의 염증이 입으로까지 올라와서 이렇게 입 타고 올라온 거예요. 이렇게 그죠? 이런 병을 갖고 있는 용종, 게실, 궤양성 대장염, 베체트병, 그 다음에 크론병 이런 얘기 들어보셔서 이런 분들은 그냥 더 이상 물어볼 것도 없어요. 그냥 이거 놔두면 무조건 나중에 다 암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이분들은 사전 관리를 어떻게 되냐? 방법은 유산균밖에 없다. 염증균하고 여러분이 글루텐 유산균이 복합균이기 때문에 글루텐 플러스 모든 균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냥 한 숟가락씩 먹는 수밖에 없어요. 그냥 이건 뭐 다른 약으로 치료될 수 있는 병이 아니라고. 여러분 이런 거를 사전에 못 막으면은 우리가 인생이 나중에 엄청나게 생각지 않았던 어마한 문제로 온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런 정보들을 인터넷이나 유튜브나 좀 들어가서 보시고 제 강의도 좀 들어보고 우리가 흔히 살면서 장과 관련된 내가 조금 인지 능력이 떨어지다. 교수님 저는 자꾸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나는 잠을 깊이 못 자는 것 같아요. 그리고 자꾸 가슴이 벌렁벌렁 거리고 자꾸 놀라는 것 같아요. 식은땀이 자꾸 나요. 그리고 자꾸 긴장을 잘해요. 자꾸 불안하고 자꾸 우울하고 감정이 기복이 생기고 무조건 장부터 챙기시라고 제 얘기를 듣고 남 소비자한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부터 먼저 먹으란 말이야. 그리고 내가 치매가 가족력이 있거나 알츠하이머 같은 게 가족력이 있으면은 무조건 장부터 챙기시란 말이에요. 우리 청소년이 되면은 한 십팔 세 정도 되면은 우리 몸에 안드로겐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이게 급증해요. 그러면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게 올라가요. 이렇게. 이게 안드로겐이 올라가면은 피부가 거의 막 이렇게 여드름처럼 막 이렇게 쫙 생겨, 이게. 그죠? 그죠? 이거 외에 나머지의 거의 모든 아토피를 포함해서 여러분이 건선, 겨울 되면 막 계속 막 보습이 안 돼요. 막 보습 크림 바르고 긁고 피부가 왜 이렇게 건조하냐. 그 다음에 피부에 무좀이나 습진 같은 게 오래 가거나 피부 자체가 문제가 생기는 분들은 무조건 뭘 하냐. 장을 좋게 해야 여러분이 이런 문제가 다 해결이 된단 말이에요.
이게 장과 관련 질환들이 너무 크단 말이에요. 그죠? 그러면은 교수님 해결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내가 아프기 전에, 내가 아픈 다음에 뭐를 어느 병원을 찾아가고 어느 의사를 찾아가고 어느 약을 찾지 말고 내가 아프기 전에 먼저 사전에 예방하자. 그러기 위해서는 뭐가 내가 전문가가 돼야 된다. 누구인데 물어볼 필요도 없어요. 여러분이 이 좋은 강의를 대한민국에서 이렇게 매주 강의를 듣는데 메모하고 들어보고 진짜 이런 예방의학에 기능영양학에 이만큼 지금 풍부하게 강의를 하는 곳이 없단 말이죠. 그죠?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지금 과거에는 주로 감염성이나 세균성 질환으로 왔는데 지금은 다 스트레스와 대사증후군과 면역력이 떨어서 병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 병은 전부 다 원인이 어디 있다? 장에서 시작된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히포크라테스라는 사람이 처음부터 뭐라 했냐? 모든 질병은 다 장에서 시작된다. 장이 중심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 지금요. 사람의 혈액이 요런 데 생겨요. 이게 뼈예요, 뼈. 이게 뼈인데 요 안에 보면은 골수라는 게 있어요. 이게 그물그체 조직이 돼 있어요. 여기서 골수 안에 조혈 모세포라는 곳에서 임신한 지 한 십 주 정도 지나고 이 개월째부터 임신하고 이 개월 정도 되면 여기서 조혈모세포라는 곳이 생겨서 피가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우리 몸의 혈액은 골수에서 조혈모세포에서 태어날 때 만들어진다는 게 전 세계 학계에 누구도 변함이 없는 학문적으로 이미 정착이 돼 있는 논리예요. 그런데 최근에 일본에서 장을 연구하는 교수님들이 뭐라고 발표했냐? 골수에도 생기지만 장에서 혈액이 생긴다. 세상이 지금 다 뒤집어졌어요, 세상에. 그리고 뭐라 하냐, 나이가 들어서 십팔 세가 지나면은 더 이상 골수에서 조혈모세포가 생기는 게 아니고, 이게 어느 정도냐면요, 사람이 하루에 백억에서 천억 마리의 혈세포가 계속 생겨요. 그냥 생긴다라고 지금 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하루에 백억에서 천억 마리의 혈세포가 생겨서 이 혈액이 계속 만들어진다. 혈액이 만들어져야 이 혈액 속에 혈장과 혈구가 있단 말이죠. 그죠? 여기에 우리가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이 있어야 사람이 정상적으로 살아갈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 피가 오직 골수에서만 만든다고 돼 있는데, 최근에 마이크로바이옴을 장을 연구하면서 아니다, 소장에서 피를 만든다, 이렇게 지금 연구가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중요한 얘기예요. 이제는요, 건강관리의 중심이 장으로 다 바뀐다. 이제는 장을 모르고는 절대적으로 예방의학을 할 수 없다. 이 얘기를 제가 드리는 겁니다.